안녕하세요. 10월 월말 모의고사 특허법 강평하겠습니다. 10월 월말 모의고사에는 최신 개정법 문제 연습시켜 드리려고 출제했습니다. 개정법 문제 위주로 강평하겠습니다. 2번 문제, 전문심리위원 제도. 심판 절차에 있어서 중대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나가 신속, 하나가 전문성. 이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외부 인원 중에서 기술적 전문가, 뭐 박사님이나 교수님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 전문심리위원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뭐 객관식 풀이 강의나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문제풀이 강의에서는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심판소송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서 제 경험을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심판소송하면서 기술적 내용에 대해서 심판부께 설명을 드리려고 저희가 증인 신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증거조사 방법 중에 하나인 증인신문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청구인 쪽에서 증인신문을 하게 되면 피청구인 쪽에서는 그 청구인과 이미 시나리오 짜서 청구인에게 유리한 진술만 할 것이다라는 그 부정적인 인식이 있습니다. 청구인이 모시고 왔기 때문에 청구인에게 좀 더 유리한 증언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증언을 하기보다는 청구인 쪽에 유리한 내용은 증언하고 그렇지 않은 내용은 은폐하는, 그러니까 거짓 증언하면 안 됩니다. 그럼 위증으로 큰일 나니까 얘기를 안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심판부에게 오히려 사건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데 혼란을 줄 우려가 있지 않을까라는 되게 우려를 합니다. 그래서 피청구인 쪽에서는 청구인과 증인 간의 그 증인신문 내용을 다 들었다가 반대 신문할 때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당신 말 바꾸는 사람이지라는 것을 의도합니다. 그래서 청구인과 얘기했던 것도 다 이상한 내용, 신뢰하면 안 된다. 이걸 심판부에게 인식시키려고 반대 신문할 때 당신은 말 바꾸는 사람임을 유도해서 당신의 말은 하나도 들을 가치가 없어를 목적하에 피청구인 증인 신문을 하게 돼요. 이러다 보니까 심판부 입장에서도 편하게 그 증인한테 물어볼 수가 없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어느 한쪽에 편을 들 것 같고 또 다른 쪽에서는 잡아먹으려고 막 하고, 그래서 이게 그 큰 실효적인 것이 도움이 안 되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전문심리와에 대놓고 이제 모시게 된 거죠. 그래서 청구인, 피청구인 쪽에서 어느 한쪽에서 모시고 온 기술적 전문가가 아니고 아예 심판부 쪽에서 모시고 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저희한테도 메일이 다 왔었는데 심판원에서 전문심리위원을 모집을 했어요. 그걸 후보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기술적 전문가들을 후보자로서 모집을 해서 심판사건 진행하면서 필요하다면 심판관님이, 그러니까 심판부 쪽에서 양 당사자의 의견을 들어갖고 후보자 중 한 분을 모시고 와서 기술적으로 객관적으로 질문을 하게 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때 또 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 그분이 또 청구인 쪽에 무슨 끄나풀이 있거나 아니면 피청구인 쪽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으면 또 객관적인 내용을 하기보다는 어느 한 당사자에게 유리한 걸 얘기하고 그렇지 않은 것, 불리한 것은 막 일부러 얘기 안 해주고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을까 봐 전문심리위원을 모시고 오기 전에는 양 당사자에게 한번 물어봐요. 이분 괜찮냐, 이분 괜찮냐. 그래서 청구인, 피청구인의 의견을 들어서 모시고 와서 정말로 객관적으로 어느 한편에 치우치는 게 아니라 기술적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물어보는 거죠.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박사님이나 교수님이 더 잘 알 거니까 이게 심판부의 전문성 강화를 위한 방안 중 하나인 전문심리위원 제도 도입입니다. 외부 인원 모시고 오는 제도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가 뭐 조사관, 연구관 이런 건데요. 저거는 이제 법원에 존재하는 제도를 심판에도 도입을 했습니다. 법원에 뭐 재판연구관이라고 해서 거의 판결문 거의 대신 써주는 정도까지 법리적인 분석을 해주고, 또 기술조사관이라고 해서 기술적 내용도 연구를 해주고 하는 서브 해주는 분들이 법원 소속으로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외부인이고 요거는 법원 소속인데 그걸 이제 심판부에도 도입을 해서 심판부 소속의 뭐 조사관, 연구관에서 법리 연구하고 기술적 내용 연구하고 그래서 심판관님들 서브에서 도와주는 그런 제도를 도입을 하게 됐어요. 이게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인원들 확충하는 내용입니다. 이거 조사관 도입 같은 경우는 특허법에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조사관, 연구관 이런 것을 둘 수 있다. 이 정도만 잡아두시면 되고요. 전문심리위원 제가 문제 출제해봤는데 그 정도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더 다른 내용은 없어요. 여기까지 문제 한번 보면은 2번 전문심리위원 제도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전문심리위원회 심판 절차 참여는 당사 신청에 의해서만 가능하며, 아니에요. 이거 심판부에서 모시고 오는 겁니다. 심판부에서 기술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과거에는 당사자 측의 증인신문에 기대했었는데 그것이 어느 한쪽에 편을 들 것 같아서 좀 시원하게 물어볼 수가 없다 보니까 시원하게 물어보려고 심판부에서 필요하다면 전문심리위원을 모시고 옵니다. 심판장님이 직권을 결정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아니에요. 심판장님께서 모시고 옵니다. 다만 이때 모시고 올 때 양 당사자에게 이분 선정하려고 하는데 어떤지 의견을 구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모시고 오게 됩니다. 1번 틀렸고, 2번 전문심리위원은 심판 청구인의 배우자인 경우 피청구인은 제척 신청할 수 있다. 전문심리위원께서 그 객관성에 우려가 있으면 잘라버려야 돼요. 그래서 전문심리위원도 제척기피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배우자 이거 저 신분관계죠. 제척사유 외워두세요. 이제 시험 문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신분관계, 그 다음에 선입견, 기타 직접 이해관계, 배우자는 이거 신분관계입니다. 신분관계로 연결고리가 있으면 잘라버립니다. 제척 신청할 수 있습니다.